괄호 2번 trim 함수입니다. Trim 이외에 ltrim과 rtrim이 있습니다. 여백의 공간을 제거합니다. 먼저 trim 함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S데이터 변수의 문자열을 trim 함수로 처리합니다. 콤마 사이에 있는 공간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Trim 함수는 글자 사이의 공간이 아니고 양옆에 있는 빈 공간을 제거합니다. S데이터 변수값의 빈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직접 실행창에서 값을 확인해 보니 문자열 앞과 뒤로 빈 공간이 생겼습니다. 다시 s데이터 변수를 trim 함수로 처리해 봅니다.
직접 실행창에서 변수 값을 보니 앞과 뒤로 공백이 없어졌습니다. Trim 함수는 양옆의 공백을 모두 제거합니다. Ltrim은 왼쪽의 공백을 제거하고 rtrim은 오른쪽의 공백을 제거합니다. Ltrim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직접 실행창에서 처리 결과를 보니 왼쪽은 제거되었고 오른쪽은 공백이 남아 있습니다. Rtrim도 사용해 보겠습니다. 결과를 보니 왼쪽은 공백이 남아 있고 오른쪽은 공백이 제거되었습니다. 괄호 3번은 clean 함수입니다. Clean 함수는 VBA 함수가 아니고 worksheet function 함수입니다. Clean 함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잡스러운 문자를 제거합니다. 따라서 clean 함수 앞에 worksheet function을 적어주어야 합니다. 또 다른 worksheet function으로 proper 함수가 있습니다. Proper 함수는 영문 앞글자를 대문자로 변경합니다. Proper 함수를 직접 실행창에서 실행해 봅니다. 옐로우과 오렌지의 첫 글자가 대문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LCase 함수를 사용해 다시 대문자로 된 영문을 소문자로 바꿔보겠습니다. LCase 함수는 영문 앞글자만 소문자로 변경하는 것이 아니고 전체를 변경합니다. LCase 함수 설명이 괄호 9번에 위치해 있습니다.
UCase 함수는 영문 전체를 대문자로 변경합니다. LCase는 이와 반대입니다. UCase 함수를 사용해서 결과를 보겠습니다. 멜론과 오렌지 영문자가 전부 대문자로 변경되었습니다. S 데이터와 눈에 보이지 않는 문자 두 개를 결합 후 STMP 변수에 넣은 후 clean 함수를 사용해 결과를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문자가 잘 결합했는지 직접 실행창에서 확인합니다. 문자열만 출력되어 결합한 문자가 없는 것 같지만 마우스로 드래그 해보면 하얀 막대 같은 것이 보이네요. 이것이 좀 전에 결합한 char 10과 char 13의 문자입니다. WorksheetFunction.Clean 함수를 사용해 문자를 제거해 보기 전에 문자의 개수를 먼저 확인해 보고 가겠습니다. 괄호 6번에 위치한 len 함수 설명 위치에서 개수를 확인해 봅니다. 문자의 개수가 53개입니다. 괄호 3번으로 돌아가 F8키를 눌러 clean 함수를 실행합니다.
Len 함수를 사용해 다시 문자 개수를 세어봅니다. 51개가 나왔습니다. Clean 함수를 실행 전엔 53개이고 처리 후엔 51개입니다. 특히 웹상에서 정보를 긁어오는 경우 이런 문자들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clean 함수는 꽤 유용합니다.